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오늘 최정구단의 기적 보셨습니까? 야, 최정구단이 삼성화재배 우승자, 예, 중국의 차세대 권력 구쯔하오를 이겼는데요. 야, 보고도 믿겨지지가 진짜 않습니다. 이걸 뭐 저만 본 게 아니라 커제구단도 보고 있었어요. 커제구단도. 자, 지금 흑이 이렇게 넘어가는 장면입니다. 뭐 최정구단이나 구쯔하오 구단이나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뭐 더 이렇게 말씀드릴 그럴 게 없죠. 그래서 이제 최정구단이 이 중앙흑도를 어떻게 공격하느냐, 바로 이것이 이 바둑의 포인트입니다. 이제 최정구단의 다음 한수 정말 궁금하죠. 공격의 최정. 딱 이렇게 두는데요. 이 수를 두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정말 괴로워합니다. 제가 이 바둑 진짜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이 수가 정말 재미난 수예요. 뭐냐? 한 칸 옆에 이제 이 수가 좀 더 강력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이제 바둑을 어느 정도 둘 줄 안다. 그러면 금방 찾아냅니다. 이 붙여뻗기 하면 흑이 안정을 차지한다. 근데 그럼 요거를 두고요. 여기를 하나 이렇게 가봅니다. 예. 그럼 흑이 이걸 안 받을 수가 없는데요. 손 빼면은 이 삼삼침을 이렇게 당하면은 흑 전체가 위험하기 때문이죠. 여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또 두는데요. 왜 자꾸 변을 벌리느냐. 그런데 지금 이 바둑이 엄청 심각합니다. 흑의 입장에서. 여기를 두고요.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백이 넘어가는 거죠. 또는 아예 백이 이거를 찌르고 젖히고 단수 치고 빠지고 이거를 두면요. 그대로 여기서 바둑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선수예요. 보이지 않는 선수. 이거 두고 지키면은 이 저 좌상귀가 어떻게 되나요? 이제 감이 오십니까, 여러분들? 저, 예, 통집 하나 생기잖아요. 예, 티끌 모아서 통집 하나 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흑이 그게 너무 싫어서 여기를 두면은 그냥 백이 어떻게 두느냐, 이런 식으로 둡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지금 어차피 째면 흑이 못 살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가일수 뭐 흑이 할 때 하나 틀어 막고요. 마찬가지로 받아야 될 때 이거 하나 이제 선수에 두고 그냥 지켜버리는 겁니다. 여기도 예, 엄청나게 좋죠. 게다가 아까와 다른 게 이게 미생이라는 거예요. 여전히요. 그래서 여, 여기서 구쯔하오가 정말 놀라울 만한 승부법을 보여주는데요. 차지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수는 진짜 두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 되니까 이 수의 이제 뜻을 알았는데, 야, 결코 지금 일반 상황이 아니다 이거죠. 심각한 상황이다. 그리고 나래자로 이제 공격을 갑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못 두게 하는 거죠. 선수로. 이렇게 두면 이제 공격하겠다.
또 이런 거 이제 응수타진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걸 하고 아예 이제 하나 더 눌러가는 게 있는데요. 흑이 후퇴를 하는 순간, 예, 이거 막히면은 여기랑 여기랑 교환을 한 거잖아요. 이거는 당장 흑이 받기가 괴로워요. 그래서 답이 없습니다. 하나 교환하면 이제 다 잡으러 가는 거죠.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도 뭔가 이제 탄력을 잡기 위해 이렇게 둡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최정 구단의 공격이 재미난데요. 일단 집으로 좀 손해보고요. 멀리서 이렇게 포위 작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최정 구단의 생각은 이거예요. 여기를 이제 흑이 끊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로 받아주면 이제 손해인데 이쪽으로 연결하면 이 흑이 어떻게 되나요? 차단이 되죠. 그리고 흑이 이곳을 지켜서 이제 임시방편을 했지만 여기 두면은 흑돌이 끊어진다 이겁니다. 그래서 원거리 공격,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치받았고요. 또 백이 젖히고, 예, 이렇게 둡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정 구단이 하는 공격은 흑을 잡겠다는 공격은 아니에요. 잡겠다는 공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잡으려고 하면 백이 여기를 가면 되는데요. 일단 이곳을 가면은 흑이 뭐 이렇게 두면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흑이 한 집도 없는 형태죠. 뭐 여기 두면은 다 두고요. 예, 한 집은 예, 여기 이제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치정수가 있으니까. 근데 최정 구단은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최정 구단의 스타일인데, 이 공격이 크게 이제 두 가지 분류로 나뉩니다. 공격하면 떠오르는 기사가 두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창혁 구단이랑 한국의 또 일본의 가토 마사오 대마킬러. 그러니까 가토 마사오 구단의 공격은 그냥 상대를 잡기 위한 공격인 반면에 유창혁 구단의 공격은 이제 상대방을 적당히 압박을 하면서 집으로 이기는, 이기는 바둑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두터워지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두면은 여기 집이 무지하게 커지는 거죠. 흑이 찝었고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흑이 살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최정 구단은 잡을 생각이 없는데 구쯔하오 구단은 당장 살기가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뭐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이거 두면 두 집 내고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럼 이거 당하고요. 이게 당하니까 선수로 끊기잖아요. 그럼 이것도 아니라 그냥 아예 이렇게 둬버릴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지키면은 요거 두면 쌍입입니다. 백 중앙이 너무 크게 들어가는 거죠. 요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두느냐, 흑이 젖히고 백이 막으니까요. 이렇게 두고, 예, 백이 빈 삼각을 교환해 둔 다음에 이제 바깥쪽 쪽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 수가 정말 재미난 수예요. 사실 지금도 백이 잡으러 가면요, 요 중앙 흑돌이 살기가 쉽지 않죠. 막상 잡으러 가면요. 그리고 사실 이런 곳 두는 것도 있어요. 먼저 요거 하나만 딱 교환해두면은 거의 이거는 십중 팔구 잡혔는데요. 최정 구단이 단수를 쳐가지고 바둑이 그렇게 많이 좋아 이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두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두지를 못합니다. 바둑을 못 둬요. 보니까 이게 흑이 못 사는 거야. 전체가. 단수 치고 이거를 둬야 되는데 요거 끼우니까 이거는 안 되잖아요. 이게 선수로 <laughs> 잡혔어요 지금. 예. 살릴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결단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응수타진 한번 해보고요. 이건 뭐 나중에 이득이 되니까. 여기를 젖히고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커제 구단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제 구단 오늘 바둑이 뭐 위팅 구단도 있었고요. 되게 이제 잘 두는 중국 기사들이 많이 이제 두는데, 아니 최정 구단의 바둑을 왜 봅니까? 커제 구단이. 예? 아니 그럼 그리고 뭐 뭐죠? 이 세계대회 우승자들, 이 세계 챔피언들이 보질 않았거든요. 오늘 어쨌든 예선이고 그러니까 별로 이제 엄-, 관심을 안 가지는데 이 바둑을 커제 구단이 보고 있습니다. 커제 구단을 보면서 정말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아니 구쯔하오 저 친구 나랑 맨날 이 인터넷에서 이렇게 열심히 두는 친구인데, 아, 최정 도대체 누구야? 예, 그쵸. 누구긴 누구예요. 페어바둑 대회 이제 둔 적이 있죠. 페어바둑에서 박정환, 최정, 커제 위징 이렇게 해서 바둑 뒀었죠. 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힌 장면인데 지금 뭐냐면은 흑이 여기 두니까 백이 잡으러 가면 이게 잡힙니다. 어쨌든 이거 어떻게 잡으러 가야 되나요? 이거를 두면 여기 두고요. 요거 하나 이제 찔러두고 여기 두면은 안 받을 수 없잖아요. 안 하면은 이거 하면은 귀가 다 죽으니까. 봤는데 이게 잡혔어요. 이렇게 두면은요. 근데 이제 뭐 이 수상전이 있으니까 최정 구단이 조금 이제 잘하면 잡을 수 있는데 조심을 한 거죠. 그리고 받아줍니다. 그리고 구쯔하오 구단이 노린 것도 이거예요. 요 역습 한 방이면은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런데 커제 구단은 이 장면에서 그냥 나갑니다. 뭐냐? 바둑 끝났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게 재미난 게 인공지능은 지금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예. 누구의 말이 사실일까요? 커제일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일까요? 이게 무지 재밌죠. 지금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제가 형세 판단을 잠깐 해드리면은 요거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선수고요. 젖히면 선수고요. 요거 다 선수입니다. 이렇게 두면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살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이 나중에 뭐 이거 밀, 요 정도 한 다음에 둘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뭐 된다고 보면은 이 정도는 이제 백이 어느 정도 한다고 봐야죠. 다섯, 열, 열다섯, 스물다섯, 서른. 흑집이 삼십 집 조금 더 나죠. 그 여기가 몇 집 정도 나느냐 이건데, 흑이 귀를 붙이면 뭐 열다섯 집 정도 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귀를 붙였다고 보면 한 사십 집 정도, 아, 사십오 집 정도 나는데, 한 집, 둘, 셋, 넷, 일곱, 열 집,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백이 이제 대략 사십 집에 이제 두터움이 있어요. 여기 좌상귀 백한 점. 그러니까 누구의 의견이 맞는 건지 아직 확실하지가 않는 거죠. 이거 좀 불안해. 그리고 구쯔하오가 오죽 잘 둡니까? 예. 그러니까 커제랑 이 선수가 한 재작년인가요? 보니까 재작년부터 맨날 두는데 이겼다 졌다 하는 거예요, 구쯔하오가. 그러니까 이제 구쯔하오가 커제를 이을 차세대 권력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말을. 그러면서 사, 그러다가 바로 삼성화재배 우승을 하니까 이 사람은 이제 주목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 세계 랭킹도 무지하게 높고요. 세계 랭킹, 뭐 중국 랭킹 오 위 안에 들어가고 세계 랭킹은 칠 위입니다. 박정환 신진서 때문에. 거의 뭐 한국으로 치면 거의 김지석 구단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김지석 구단 정도 돼야지 이제 구쯔하오랑 이제 딱 이렇게 맞설 수 있다 이거지. 나머지 선수는 뭔가 한국, 나머지 선수들은 네임드가 이제 밀리는 듯한, 더 이상 신예가 아닌 거죠, 여기는. 현재 권력, 예. 커제를 제외한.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둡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바둑을 좀 더 보시면 아주 좋으세요. 뭐냐, 지금부터 진짜 최정 구단의 진짜 쇼타임이 시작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백이 이제 어설프게 두다가 이런 거 좀 활용 하나 당하고 여기 막 어떻게 또 막 대살고요. 흑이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이 바둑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면 지고, 여기에 흑집이 좀 생기고 여기 귀에 흑집이 생기면은 예, 흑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최정 구단 일단 이거 하나 두고요. 들어가는데요. 공격의 뭐라고요? 공격의 최정 이거죠. 그리고 요 흑 모양에는 이 모양에 아주 이제 날카로운 수가 있는데 백이 연속 붙이기를 하고요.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요런 수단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조심한, 아주 익수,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마늘 뭐 두고요. 이렇게 이제 붙이고 또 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둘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 흑이 여기가 두터워지면은 예, 요 좌상귀 백한 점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고 여기 이제 연타당하면은 바둑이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이렇게 둔 게 괜히 이렇게 둔 게 아니에요. 이게 집으로 손해잖아요. 악수예요, 분명히. 근데 이 두 곳을 다 내가 선수로 뺏기지 않으면은 이긴다 이거죠. 이게 최정의 생각입니다.
단수치고요. 또 흑이 날일자로 달렸고요. 밀었습니다. 이렇게 막는 건데 이 흑을 계속해서 못 살게 하는 거죠. 지금 집으로 오는 흑이 이제 열 집 정도 이득을 봤어요. 근데 이 넉점이 이제 어떻게 넉점을 타개할 거냐, 이게 문제인 거죠. 여기 밭전자 두고요. 예, 이렇게 둡니다. 빈삼각 두니까 또 붙였는데요. 이 흑이 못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은 흑을 잡을 필요가 없어. 백이 선수로 타결을 하고 요 우상귀만 삼삼만 차지할 수 있으면은 백이 이긴다 이거죠. 이게 최정 구단의 이제 공격 목표입니다. 깔끔하게 이제 두고요. 여길 또 끊었는데 이 두 점은 이제 공격하겠다 이거죠. 여기서 실수하기 쉬운 게 여기가 맥점인데요. 요거는 이제 백이 잡힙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막으면은 뭐 그냥 젖혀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밀고 이렇게 젖히고요. 막으니까 흑이 교환을 하고, 예, 또 교환하고요. 연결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예, 어떻게 됐나요? 백이 깔끔하게 이제 집도 꽤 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중앙이 좀 깨졌죠. 그러니까 이제 끝내기를 들어가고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젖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지하게 큰 거죠. 왜냐면은 백이 밀고요. 단수 치고 어떻게 두냐면 여기서 먹여칩니다. 먹여치고 이거 두면 또 패까지 남으니까 크게 이걸 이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이제 흑이 당연히 둬야 되는데 구쯔하오 구단이 여기를 젖힙니다. 아, 진짜 이래서 이 바둑에 또 한 번 하이라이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야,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대마가 아닙니다. 이 흑돌은 대마가 아니에요. 근데 구쯔하오가 이 노리고 있는 게 뭐냐면은 요거 한번 이제 사용해보겠다 이거죠. 그리고 어차피 이거 못 살면 바로 졌거든요, 지금. 이거 두면은 여기 백이 이것도 안 둬요. 지금 날일자 두고 아예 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안 되니까 이제 젖혔고요. 이거라도 좀 물러나달라 이거죠. 내 체면 좀 살려달라. 예, 그러니까 최정 구단, 예, 그럴 수는 없다 이거예요. 어차피 이겼는데 이거 잡으러 갑니다. 아, 할 만큼 참을 만큼 참았네. 따내고요. 젖히고 따내고요. 팻감 사용하고요. 예, 또 팻감 쓰고, 예, 계속해서 이제 두는 거죠. 그리고 여기 미는 거는 잊지 않은 거는 백이 만약 이 한 점을 살리면은 여기가 단수가 되니까 흑이 여기, 그쵸? 흑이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찔러서 둔 거고요. 이게 정수예요. 최정 구단이 따내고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패를 하는데요. 최정 구단도 여기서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 다 잡은 대어를 놓칠 수 있으니까 정말 긴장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예, 따내고 예, 한 칸 뛰고요. 철벽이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굴복하면 흑이 밀고 이렇게 끊는 수가 있었는데요. 이거를 두니까 이제 그 맛이 사라진 거죠. 그리고 나서 구쯔하오가 마지막 이제 돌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정 패를 해소해버렸어요. 이거는 진짜 기세 대결인데요. 야, 이거 진짜 구쯔하오 평생 잊지 못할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구쯔하오가 평생 잊지 못하는 바둑이 오늘 이 바둑일 것 같아요. 본인이 삼성화재배 우승한 거? 예, 그거 아닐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노린 건 이제 성공을 하는데, 그럼 뭐예요? 예. 이게 두 집이 안 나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 사방이 철벽이야. 그래서 이 흑대마가 이제 다 죽었는데요. 이게 몇 집짜리인가요, 이게? 야, 다섯, 열, 열다섯, 열아홉, 스물, 스물다섯, 서른, 서른네 개. 예, 사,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 삼십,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예, 삼십칠 개짜리 대마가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백 집짜리 대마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못 볼 거를 제가 잘 볼지도 모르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싹싹하게 매너를 이제 지키는 게 좋지 않겠냐. 방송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구쯔하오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계속 두고 커제 구단은 이제 아, 이거 너무 심하니까 나간 거고요. 아, 계속 왜 바둑을 두나. 근데 계속 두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야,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역사에 남을 만한 이제 바둑이 완성이 됐는데요. 최정 구단, 엘지배, 그러니까 이렇게 세계 챔피언, 그쵸, 출신 종종 이깁니다. 저번에 스웨 구단도 이겼고요. 예, 이번 엘지배에서 과연 누구를 이길까요? 오늘 커제 구단이 바둑을 보고 있었어요. 이 커제 구단과 최정 구단의 대결, 정말 저는 한번 진짜 보고 싶은데요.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최정!